예, 오늘은 저희가 디지털 계량기 이제 분기하는 작업을 왔습니다. 이쪽 호실이랑 이쪽 호실이랑 지금 수도가 하나로 돼 있어 가지고 이제 디지털 계량기를 사용해 가지고 컴퓨터로 검침할 수 있게 이제 세대를 분리하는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예, 지금 배관을 절개한 다음에 이제 물을 떨어지지 않게 이제 해놓은 상태에서 이 배관을 싹둑 자르고 이제 계량기를 설치를 할 것입니다. 네, 커팅기를 안 갖고 와가지고 그라인더로 자르는데 이 자른, 자른 면이 밋밋해야 돼요. 안 그러면 바킹이 들어가면서 찢어져요. 깨끗하게 시간 걸리더라도 밀어줘야 됩니다. 이 찬물 배관 사이즈는 이게 삼십이 밀리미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쪼울을 꽂은 다음에 압착을 한 상태고요. 이제 온수도 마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하나는 찝었고 이제 하나 더 찝을 겁니다. 준비됐으면 끼고, 그렇지, 조져! 아, 이 소리 너무 마음에 들어. 물 틀었지? 네. 오케이. 예, 물 둘 다 이제 틀었고 이제 조금 시간 두고 그럼 물새는 이제 보일 것 같으니까 그 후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제 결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업체 전문가 아니면은 조금 어려워요. 저희는 이제 선을 저쪽으로 끌고 가고 여기 통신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거리가 짧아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통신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왜 선을 이렇게까지만 하면 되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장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뭐라 정답은 없습니다. 정확한 거는 통신의 모뎀이 어디에 설치가 돼 있는지 그쪽까지 끌고 가야 되는 건데 그게 현장마다 다 틀려요. 이 현장은 그나마 제일 쉬운 편이고요. 예, 통신선을 여기까지 이제 끌고 왔고, 요거 우리 작업한 계량기 쪽 이제 보온재를 싸고 이제 방제실 가서 이제 호환이 정확히 잘 됐는지 다 확인한 다음에 오늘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보온재까지 다 싸고 이제 이 현장 일은 됐고 이제 방제실에 가가지고 으짜 프로그램만 이제 조정을 하면 됩니다. 지금 여기가 어두워가지고 안 보이는데 여기에 숫자, 온수 이쪽의 숫자가 이제 방제실의 피씨에 화면에 그대로 뜨고 우리가 이제 코드를 분리해 드리면은 오늘 작업은 마무리가 됩니다. 예, 이렇게 메인 분전함이 있는 이피에스실에서는 지금 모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계량기 작업하면서 연결할 모뎀은 이것입니다. 이제 호환이 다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방제실에서 이제 프로그램을 손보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금 피에스테크라는 회사 거고요. 대표적으로 옴니시스템, 피에스테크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두 개의 프로그램만 깔려 있으면은 어떻게든 공사는 가능합니다. 예, 드디어 이제 신호가 올라왔네요. 영 점 영일, 이게 십 미터.
온수는 아직 사용량이 없어서 그렇죠.
예, 아직 사용량이 안 돌아가지고 이거밖에 이제 안 들어왔는데 이제 에러 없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지하 삼 층, 지하, 여기가 지하 사 층이니까 지하 삼 층에 이쪽 세대와 이쪽 세대에 이제 수도 계량기 분리 작업을 완료를 했고, 저희는 이 디지털 계량기 공사만 진행을 합니다. 일반 수도사업소 계량기나 그런 고메다 계량기라 하는 개인 계량기 작업은 하지 않고 이 원격 시스템은 디지털 계량기만 진행을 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생 너무 많았습니다.